한다. 공부하는 거야. 보세요. 나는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 b랑 ab 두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할 거야. 비교를 할 거라고. 오케이? 그럼 비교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둘이?
빼야 돼.
뺀다. 아니? 그래서 난 지금부터 뭐 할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거랑 ab를 뺄 거야. Ab를 뺄 거야. 아니? 그럼 그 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금부터 관찰할 예정이야. 아니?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냥 완전 제곱식 변형을 할 건데, a제곱 빼기 ab 이렇게 썼어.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선 더하기 뭐가 필요하냐 라고 했을 때 너의 절반의 제곱이 필요한단 말이야. 너가 지금 1이야. 1의 절반은 2분의 1이지. 2분의 1의 절반의 제곱은 뭐냐면은 4분의 1 b의 제곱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럼 요만큼 세 개가 뭐가 돼? 세 개가 완전 제곱식이 돼. a 마이너스 2분의 1 b의 제곱이 되거든. 맞습니까? 근데 뒤에 지금 b제곱만 있잖아. 남은 거 4분의 3 b의 제곱은 뒤로 보내주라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잘 안 돼? 혹시 너무 빨랐어? 이 정도 괜찮죠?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은 요거 세 개가 어떻게 된다고? a 마이너스 2분의 1 b 통째로의 제곱이 되고요. 더하기 4분의 3 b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안 괜찮니 혹시? 괜찮죠? 봐라 얘들아. 별의 제곱이야. 근데 별이 실수야. 그럼 그 별은 어때요? 그 별은 0보다 크거나 같죠? 별이 실수라면 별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잖아. 맞지? 별의 제곱이 0보다 작아지려면 별이 뭐가 돼야 돼?
아이.
순허수가 돼야지. 별의 제곱이 0보다 작아지려면 별은 순허수가 돼야지. 아니? 3i 이런 게 돼야지만 3i 너의 제곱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9잖아. 그러니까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 값이 뭐가 돼야 돼? 순허수일 때만 가능한 거야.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수는 순허수밖에 없다고. 지금 근데 내가 AB를 실수라고 해놨단 말이야. 그럼 실수를 제곱하면 걔는 0보다 크거나 같아. 맞니? 다시 별의 제곱이 0이야. 그럼 별은 뭐가 돼야 돼? 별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이거밖에 없어. 다른 건 없어요. 맞습니까? 맞아요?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가 얘를 읽을 때 있잖아. 얘를 읽을 때 두 개로 쪼개서 읽어야 되거든. 크다랑 같다를 쪼개서 읽어야 돼. 그지? 그러면은 이건 뭐냐면은 별의 제곱이 0보다 크다 또는 별의 제곱이 0이다.
점 0이다.
이렇게 쪼개서 읽어야 되거든. 봐봐. 별의 제곱이 0이야. 그러면 그때 별은 뭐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야. 근데 별의 제곱이 0보다 크대. 그때 별은 뭐가 되는 거야? 0은 아닌 어떤 실수가 되는 거야. 아니? 그럼 이걸 통틀어서 전체 숫자가 되는 거야. 맞아요? 이걸 통틀어서 전체 숫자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쪼개서 봐야 돼. 여기까지 납득 됐어요? 안 됐어요? 준아 자면 안 돼. 그러니까 어쨌든 실수일 때는 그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치? 실수일 때 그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 납득이 돼요? 안 돼요? 괜찮습니까? 봐. 그러면은 별의 제곱 더하기 하트의 제곱이야. 얘도 어떨까? 너도 0보다 크거나 같고 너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둘이 더했어. 걔도 어떨까? 여전히 0보다 크거나 같겠죠. 여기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이야. 그럼 4분의 3은요? 4분의 3은요? 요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 밑에 한 줄 더 쓸까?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어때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왼쪽에 있는 네가 큰 거야? 오른쪽에 있는 네가 큰 거야? 왼쪽에 있는 애가 큰 거야? 오른쪽에 있는 애가 큰 거야?
왼쪽.
왼쪽에 있는 애가 큰 거죠. 아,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더 크구나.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맞습니까? 근데 무조건 크기만 하니? 같을 때도 있어. 같을 때도 있어. 그래서 우리 언제나 이 등호가 나오게 되면은 그 같을 때는 언제인지를 꼭 체크해야 돼. 알겠지? 등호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한다고? 같을 때가 언제인지를 꼭 체크해야 된다고. 오케이? 그리고 별의 제곱 더하기 하트의 제곱이 0이야. 그럼 이거 어떻게 되지? 이것도 여러 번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어?
둘 다요.
둘 다 0이어야만 하지? 둘 중에 하나가 0이 아닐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예를 들어 별이 3이어봐. 하트가 뭐가 돼야 돼?
0.
별이 3이어봐. 그럼 하트가 뭐가 돼야 돼?
와, 마이너스 4, 3i 3.
3i가 돼야지. 3i가 돼야지. 근데 별하고 하트가 둘 다 실수라고 하면은 이걸 0 만드는 그런 어떤 별하고 하트의 구성에는 0 말고 다른 게 들어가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야. 만약에 다른 숫자가 들어가게 되면은 다른 숫자는 뭐가 돼야 돼? 허수가 돼야 된다고. 순허수가 돼야만 한다고. 그러니까 0이 되기 위해서는 0,0이 될 수밖에 없다. 그지? 그래서 별하고 하트가 둘 다 0이 돼야만 한다. 여기 그리고야, 그리고. 하트도 0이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요거까지 정리해주세요. 다시 어떤 설명이었냐면은 이런 거였어. 지금 크거나 같다라고 했어. 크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뭐 크다는 괜찮은데 같다가 나오게 되면은 그 같을 때가 언제인지는 꼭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같을 때가 언제인지 체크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너는 0 해보면 돼. 뭔 얘기냐면 여기 이게 는이잖아. 그래서 저 빨간 부분만 다시 쓰면 된다고. 뭔 얘기냐면은 a-2분의 1 b 제곱 더하기 2분의 4 2분의 루트 3 3 b 제곱는 0 이렇게 딱 쓰면 되거든. 그럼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잖아. 그럼 너도 0이고 너도 0이다라는 식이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어떻게 나와? a 마이너스 2분의 1 b는 0 그리고 2분의 루트 3 b는 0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은 이쪽을 풀면 어떻게 되지? 이쪽을 풀면은 b는 0이 돼버리지. 맞아요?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다시 어떻게 돼? 다시 집어넣으면 a는 0이 나오지. 그래서 그리고 여기 and가 되겠지. 그리고 b는 0이다. 이렇게 나와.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뭐라고 써야 되냐면 단 등호는 등호는 뭐냐면 빨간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등호는 A는 B는 0일 때 성립한다. 이렇게 적어야 이제 증명이 끝나는 거야. 필요한 것들을 정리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네모 박스 너무 부실하지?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되게 부실해. 그지? 근데 이렇게만 써도 증명은 완성이 된다는 거야. 이런 중간 과정들은 우리 수학하는 사람들끼리는 다 협의가 돼 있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이 정도 다 알잖아. 아니, 알잖아. 이러면서 넘어가는 거야. 그치?